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어, 여러분랑 같이 제가 오늘 함께할 차는 우봉얀의 작두 네, 뜯어볼게요.
사람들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눠.
짜잔. 이렇게 보이시죠? 차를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자, 보이시죠? 네, 이렇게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어, 생리통에 좋고 몸에도 좋고 다이어트도 할 수 있는 차, 이 차도 팔고 있는데요. 작두콩. 그리고 아, 이외에도 집이나 그런 걸로 팔고 있으니까 많이들 사셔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콩 맛이 좀 많이 느껴져요. 맞았습니다.